어, 그 저런 그 한 달 비용이 얼마냐라고, 요양원 입소 비용 한 달 비용이 얼마냐라고 물을 때 또 같이 따라 나오는 질문들이 많이 계세요. 어떤 것이 있냐면, 어, 이렇게 어, 본인 부담금 비급여 항목 이런 거 있는데, 어, 이거 어떻게 돼요? 복잡한 것 같아요. 그냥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요양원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, 어, 그냥 얼마 냅니다. 뭐 이게 중요하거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삼, 사, 오 등급은 어, 팔십사만 원. 거기에는 기저귀, 세탁비, 간식비, 뭐 임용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이 비용을 얘기할 때 딱 하나 추가되는 게 있는데 약값입니다. 약값. 약값은 어르신마다 다르고 어떤, 어떤 분은 어, 한 달에 하나도 안 드시는 분도 간혹 계십니다. 대부분은 한두 알은 드시는데, 어, 그래서 그 보통 만 원에서 뭐 이삼만 원 많이 내시고요. 의료보험으로 처리해서 저희가 다 촉탁 의사가 어, 처방전 써주고 저희가 받아다 드리면 보통 그 정도가 추가되시기도 합니다. 직접 받아다 두시면 따로 들지는 않습니다. 어, 하여튼 그래서, 어, 그런 본인 부담금, 비급여, 뭐 기저귀, 세탁비, 간식비 뭐 이런 거 다 해서 위도우는 팔십사만 원인데 다른 데는 좀 더 다를 수 있다. 다시 한번 이 인실 추가 요금은 위도우는 받지 않는다. 똑같이 이 인실, 삼 인실, 사 인실 같이 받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